전문가 강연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문가 강연은 한국항공대학교 오연웅 교수님께서 선진 우주 강국과 비교한 우리 우주산업화 현주소 강역전 진단 및 대응 방안을 주제로 강연해 주시겠습니다. 오연웅 교수님을 모시겠습니다. 힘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기 방금 소개받은 한국항공대학교 항공우주 및 기후공학부 오연웅이라고 합니다. 저는 이제 항공대학에 올해 3월 달부터 이 항공대학에서 저기 학생들을 가르치게 됐고요. 그 이전에는 이제 조선대학교 항공우주공학과에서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전에는 이제 국방과학연구소, 그리고 국방과학연구소에 오기 전에는 제가 이제 일본에 있는 작사라고 하는 조직에서 일을 했습니다. 그래서 한 우주 분야에서 한 20년 정도의 경력을 갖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오늘 이제 이런 주제에 대해서 조금 더 자유롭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동안에 이제 굉장히 많은 포럼들이 있고, 그 다음에 또 요즘 들어서 굉장히 이 우주 관련된 학회들도 많이 생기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포럼에서 가장 자주 나오는 것들이 이제 New Space, 그 다음에 산업체 경쟁력 강화, 그 다음에 산업화, 이런 부분들이 이야기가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실질적으로 이 부분들을 어떻게 해서 우리가 경쟁력을 강화할 것인가라고 하는 부분들이 구체적인 안에 대해서는 제대로 이야기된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게 이제 산업체에서 오신 분들, 그다음에 정부 연구기관에서 오신 분들은 서로 눈치를 보는 게 될 수도 있지만 그런 부분들이 실질적인 부분들이 논의가 되지 않는 부분들이 있어서 오늘 포럼에서는 그동안 제가 이제 여러 가지 것들을 하면서 느꼈던 부분들을 좀 이슈를 말씀드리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이제 주제라고 하는 부분이 글로벌 우주 경제라고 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글로벌 우주 경제라고 하는 건 세계 시장에서 우리가 통용이 될 수 있는 기술력을 토대로 해서 수익을 창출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수익을 창출을 하려고 그러면 산업체의 경쟁력 강화라고 하는 부분들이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 과연 산업체의 경쟁력 강화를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기술적, 제도적인 측면에서의 지원이라고 하는 부분, 그런 개선이라고 하는 부분들이 실질적으로 논의가 되고 있는가라고 하는 부분은 약간 의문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오늘 발표를 드리려고 하는데요. 먼저 국내 우주산업의 현 주소라고 하는 부분하고 그다음에 글로벌 트렌드라고 하는 부분이 어떻게 바뀌고 있는가라고 하는 부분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제 7대 우주 강국에 포함됐다라고 하는 게 언론에서 굉장히 많이 나왔고요.
거기에 이제 8대 우주 강국이라고 하는 부분이 될 수가 있습니다. 얼마 전에 북한에서 자력의 발사체로 자력의 위성을 쏘아 올렸기 때문에 어떤 형태로든지 우리가 경쟁해야 될 나라들은 7개의 나라가 되고요. 근데 그 7개 나라 중에 그 한반도 주변에 있는 그 중국이나 일본 같은 경우, 그리고 아시아권의 인도 같은 경우가 굉장히 저희들이 상대하기에는 굉장히 많은 부분 선진화되어 있는 나라입니다. 우주 산업에 있어서 선진화된 나라이기 때문에 이에 어떻게 대응할 것인가라고 하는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 것 같고요. 그래서 그러한 부분들, 그리고 앞으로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산업체의 경쟁력 강화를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나갈 건가라고 하는 부분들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국내 우주산업의 현주소와 글로벌 트렌드에 있어서는요. 여기 보게 되면 방금 장관님께서도 말씀하셨지만 2045년에 이제 글로벌 우주경제 강국에 대한 밑그림을 그린다라고 했습니다. 글로벌 우주 강국이라고 하면, 경제 강국이라고 하면 방금 말씀드린 대로 저희가 수익을 창출을 해야 되고, 그 수익 창출을 하기 위해서는 세계 시장에서의 경쟁력을 강화해야 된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현황이라고 하는 부분들을 보게 되면 우주개발의 기본 체계는 확립을 많이 해왔습니다. 하지만 지금까지는 이런 추격형 개발 방식으로 한정된 부분에 있어서 효율적인 성과 창출을 해왔다라고 하면 앞으로는 이제 굉장히 선도형으로 가야 된다라고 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모든 포럼에서 자주 나오는 게 우주산업에서의 민간의 역할을 확대해 나가야 된다라고 하는 부분이 되겠고요. 그래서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이런 2045년 우주경제 글로벌 강국이 되기 위해서는 저는 개인적으로 산업체의 경쟁력 강화라고 하는 부분이 핵심 사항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래서 이제 국내 우주산업 현황에 대한 부분을 제가 한 장으로 정리를 했는데요. 여기 한 장에 보게 되면 왼쪽에 있는 게 기아 모닝입니다. 오른쪽에 있는 게 제네시스고요. 가격으로 따지면 한 6천만 원, 1,350만 원 정도가 되고, 일단 최대 토크라고 하는 게 굉장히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자동차 같은 경우는 이제 시장경제의 논리가 그대로 적용되고 있습니다. 기아에 있는 경차와 같은 경우는 경차가 차지하는 역할을 하고, 제네시스 같은 경우는 제네시스에 맞는 여러 가지 편리한 옵션 사양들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현재 국내에서 이제 그 뉴스페이스라고 하는 말들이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지만, 국내 뉴스페이스라고 하는 부분은 약간 좀 반대로 가고 있는 경향이 있습니다. 즉 다시 말씀드리면 이와 같은 기아와 같은 경차에 제네시스의 사양을 탑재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산업체가 이러한 부분들을 약 1,350만 원에 팔아야 되는데 그래야지 수익이 창출이 되는데 전혀 그렇지 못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굉장히 작은 차에 제네시스의 고급 사양을 요구를 하다 보니까 이러한 부분들이 어떻게 보면 산업체의 경쟁력을 약화시키는 방향으로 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첫 번째라고 하는 게 굉장히 이러한 뉴스페이스와는 이격된 과도한 기술적 사양이라고 하는 부분이 요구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전통적인 개발 방식이 아직까지 고수가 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은 국제 경쟁력을 저하시키는 원인으로 작용할 수밖에 없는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작년 누리호 2차 발사 때 국내에서 개발한, 국내 정부 출연 연구기관에서 개발한 사위성이 궤도상으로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그 위성 같은 경우 보게 되면 무게가 한 185kg 정도의 해상도가 한 5m 정도에 되는 SAR 영상 레이더를 탑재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미국 같은 경우는 스타트업에서 얼마 전에 68kg급의 위성으로 16cm의 해상도의 영상을 내려보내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부분들이라고 하는 게 해외 시장이라고 하는 부분은 굉장히 빠른 속도로 변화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국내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 이러한 빠른 속도에 변화하는 데 있어서는 한계점이 존재합니다. 그 부분들이 이제 과기부 같은 경우는 이제 에타라고 하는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또 국가심을 통과해야 되고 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해외 시장에는 1년 단위로 기술이 변화하고 있는데 우리가 뭔가 전력화를 하는 데 있어 가지고는 굉장히 많은 시간이 소요가 되고 있습니다. 특히 국방 분야에 있어 가지고는 우리가 이제 국방 분야의 어떤 전력화에 대한 어떤 그동안의 어떤 사업 체계 때문에 10년, 12년 정도가 걸려야지 전력화가 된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이렇게 봤을 때 지금과 같은 트렌드로 갔을 때 과연 우리나라의 우주 기술이라고 하는 부분이 국제사회에서 경쟁력을 갖출 수 있을 건가, 이러한 제도적인 부분에 있어서의 많은 고민들이 필요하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도전적 혁신적 임무라고 하는 부분들이 많은 부분 부재가 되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해외 스타트업과 같은 굉장히 도전적 미션이라고 하는데 한계가 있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국내 브랜드화 기술 부재라고 하는 부분은 그래도 제네시스, 그다음에 기아 자동차, 그다음에 삼성의 반도체, 그다음에 가전 이런 부분들은 산업체가 주도로 굉장히 많은 기술적 브랜드화를 만들어냈습니다. 그래서 이런 기술적 브랜드화를 토대로 수출이라고 하는 부분이 활성화가 되고 있고 합니다. 하지만 국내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 우주 분야에 있어서는 한국이다라고 하면 어떤 우주 분야에 있어서의 국내 브랜드화 기술이라고 하는 게 많은 부분 부재가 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브랜드화 기술의 부재로 인해서 어떤 산업체가 해외 시장에서의 어떤 경쟁력을 갖춤에 있어 가지고 많은 어려움을 갖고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해외 우주강국의 개발 현황 및 사례에 대해 가지고 간단하게 살펴보면은요. 여기 있는 게 지난번 그 2023년도 SmallSat Conference라고 하는 유타 대학에서 열린 SmallSat Conference에서 공개된 내용이 되겠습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대형 위성이라고 하는 게 약 2000kg 정도의 대형 위성이 되겠습니다. 밑에 있는 게 5.4kg의 초소형 위성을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초소형 위성이라고 하는 게 탑재되고 있는 게 마이크로 분광계라고 하는 걸 탑재를 해서 어떤 지구 대기 온도나 습도나 이런 강수량을 측정하는 위성인데요. 2000kg에 갖고 있는 위성으로부터 찍은 영상 그리고 5.4kg으로 찍은 영상이 훨씬 더 선명한 영상을 제공하고 있다라고 하는 굉장히 큰 기술적 진보를 이루어내고 있고, 실제 큐브 위성으로도 굉장히 이런 상업적 가치를 높여가고 있고 국가의 전략적 미션으로도 활용이 되고 있다라고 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또 보시게 되면 16U 큐브 위성이라고 하는 작은 위성을 활용해서도 이와 같은 신호정보 위성이라는 이런 기술 분야들을 개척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부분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대학 중심을 해서 굉장히 많은 부분 기술이 개발이 되고 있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SAR DiskSat이라고 하는 SAR 위성이 되겠는데요. 이와 같은 2.8m, 1m 정도의 위성을 이와 같은 발사체에 탑재를 해서 대량으로 궤도에 투입을 하고 임무를 수행하는 위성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동안에 우리가 봐왔던 위성이라고 하는 틀을 완전히 벗어나고 있다라고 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오른쪽에 있는 건 DiskSat이라고 하는 미국에서 개발을 하고 있는 위성이고요. 이와 같은 위성도 디스크 형태의 굉장히 소형 위성을 이용을 해서 이와 같은 기존에 있는 위성 개발과는 전혀 다른 기술적 진보를 굉장히 빠른 속도로 이루어가고 있다라고 하는 부분이 되겠고요. 이러한 부분들이 대학 중심 그리고 민간기업 중심으로 굉장히 활발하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초소형 SAR 위성 분야를 살펴보게 되면 이쪽 세 개 기관, 이 두 개 기관이 초소형 SAR라고 하는 위성을 개발을 하고 있는데요. 대략적으로 보게 되면 해상도가 0.25m, 0.16m의 해상도를 갖추고 있습니다. 해상도가 낮다라고 하는 부분은 굉장히 작은 물체까지를 식별해낼 수 있는 고성능의 위성이라고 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지난해에 쏘아 올린 위성이라고 하는 부분은 정부 출연연구에서 개발한 위성이 180kg의 해상도 5m의 이미지를 제공을 하는 위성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무게 측면에서 살펴보시게 되면 70kg와 179kg, 해상도 측면에서 보게 되면 5m와 0.16m, 이와 같이 선진국에서는 굉장히 빠른 속도로 소형 경량화라고 하는 기술적 성능 개량을 갖다가 하고 있고, 하지만 국내의 경우에 있어서는 어떤 이런 여러 가지의 기술적 규제, 제도적 규제로 인해서 많은 부분 경쟁력이 약화되고 있다라고 하는 부분이고요. 그다음에 이런 부분들이 전부 다 산업체에서 개발을 주도하고 있다라고 하는 게 가장 큰 특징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다음에 보시면 방금 앞서 설명드렸던 그 움브라라고 하는 위성의 형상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 위성들이 0.25m급의 해상도로 북한의 열병식 장면을 찍어낸 영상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0.16m급의 해상도의 SAR 영상을 제공하고 있다라고 하는 부분이 굉장히 우리한테 시사하는 바가 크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해외 우주강국 개발 현황의 시사점 및 제언이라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지금까지의 이러한 추격형 개발 방식이 혁신적으로 변화를 해야 된다라고 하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기술의 선순환 구조가 정착화돼야 된다라고 하는 게 가장 두 부분에 있어서 가장 큰 카테고리가 되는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틀 위에서 민간 창업의 제도적인 틀, 그리고 정부 연구기관이 보다 더 어떤 세계 시장에서 통용되는 브랜드와 기술을 만들어줘야지만이 우리 산업체가 경쟁력을 갖출 수 있지 않을까. 그 다음에 제도적 기술적 인프라 개선이라고 하는 부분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굉장히 기술적 규제가 많이 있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지금 현재 그 New Space라고 하는 그런 트렌드에 맞춰서 제대로 이루어지지 못하다 보니까 그런 것들이 산업체에서는 있어서는 굉장히 그 경쟁력을 악화하는 그러한 형태로 가고 있지 않나라고 하는 걱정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국내 우주산업의 경쟁 약점 및 대응 방안에 있어서는 먼저 SWOT 분석을 해봤습니다. 그랬을 때 이 W에 해당되는 부분에 있어서는 우주산업 가운데 부족한 전문 인력, 그리고 제 개인적으로는 가장 큰 이슈라고 하는 부분이 New Space와 이격된 어떤 기술적 사양이라고 하는 과도한 기술적 사양이 개발에 있어서 굉장히 방해가 되는 요소로 작용하고 있다. 그 다음에 기존에 있는 개발 방식 고수라고 하는 부분은 기존의 올드 스페이스 개발 방식을 그대로 고수를 하면서 국제적인 경쟁력을 저하시키는 원인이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도전적이고 혁신적 임무가 굉장히 부재하다라고 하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국내 브랜드화 기술이 부재하기 때문에 이러한 브랜드화 기술을 토대로 산업체가 경쟁력을 갖는 데 있어서 한계점이 존재한다라고 하는 부분이 들 수 있다라고 생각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에 대한 대응 방향에 있어서는 기존의 추격형 우주기술 개발 방식은 반드시 변화돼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우주개발이라고 하는 부분이 기존 같은 경우는 예타를 통과해야 되고, 그 다음에 국가심을 받아야 되고, 그 다음에 국방 분야에 있어서는 이제 뭐랄까 그 전력화까지는 굉장히 많은 시간이 소요됩니다. 예를 들면 지금 진행되고 있는 다부처 초소형 위성 사업 같은 경우가 2030년에 전력화된다라고 했을 때 아까 움브라가 만들어내고 있는 0.16m의 해상도가 몇 년 단위, 2년, 3년 단위로 개발이 된다라고 했을 때는 그때 과연 얼마만큼 경쟁력을 갖출 수 있을 건가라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추격형 우주기술 개발 방식은 반드시 변화가 돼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기술의 선순환 구조 정착화라고 하는 부분이 중요한 부분이고 대학의 주도적인 역할 변화가 요구된다라고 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 가운데 보시면은 큐슈 대학에서 개발한 QPS-SA라고 하는 위성이 되겠습니다. 이 부분들은 100kg급 SAR 위성으로 큐슈 대학의 대학원생이 주도로 해서 개발을 처음에 실시를 한 것이고, 이를 토대로 해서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로 iQPS라고 하는 회사를 설립을 하고 SAR 영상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대학이라고 하는 부분이 기존에 이제 그 산업체에서의 산업과제, 용역과제를 통해서 논문으로만 끝나는 성과가 아닌 실질적인 성과들을 창출을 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실질적인 성과 창출을 통해서 어떤 기술의 선순환 구조를 굉장히 빠르게 가져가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이제 오사카 지자체에서 개발한 위성이 되겠습니다. 오사카 지자체에서 50kg급의 초소형 위성을 개발하고 있고, 이 부분들은 이제 작사와 협력하에 신기술을 궤도상에서 검증을 하고 이 부분들을 다시 실질적인 프로젝트에 반영하는 형태의 선순환 구조를 가져가고 있습니다. 독일 같은 경우도 슈투트가르트 대학에서 이러한 위성들, 120kg급의 위성들을 개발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근데 이제 대학이 대학 독자적으로 하는 게 아니고 산업체와의 협력을 통해서 이러한 부분들을 개발을 해나가고 있다라고 하는 게 굉장히 큰 어떻게 보면 전략적인 측면에서의 많은 도움을 가져오고 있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두 번째, 세 번째에 있어서는 민간 기업이 우주산업에 적극 참여할 수 있는 제도적 틀 마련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국방 쪽에서는 미래도전 기술 개발 사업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이건 PM 비행과제고 일반 산업체 그리고 민간 전문가가 참여해서 위성을 개발할 수 있는 그런 체계 개발 역량을 갖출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약 200억의 예산으로 위성을 임무 설계부터 시험평가까지 전 분야를 개발할 수 있는 이런 체계 전문 기업의 incubating 역할을 하는 이러한 사업들이 있는데, 이러한 사업들이 보다 더 많이 나와서 실제 역량을 갖추고 있는 산업체에 이런 실질적인 우주 개발을 할 수 있는 이러한 기회들을 적극적으로 만들어줘야지만이 우리나라의 기업들이 경쟁력을 갖추어 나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아까도 장관님께서도 말씀하셨지만 국내 우주산업 변화에 적합한 인프라 개선에 있어가지고 우주산업 클러스터 삼각체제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경남, 전남, 대전이 연구 인재개발 클러스터가 되고 발사체 위성 클러스터를 갖고 있습니다. 하지만 글로벌 우주 경제에 있어서 계속 말씀드리는 게 산업체 경쟁력 강화라고 하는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데, 실질적인 산업체가 가장 많이 몰려있는 수도권에는 이러한 산업체를 기반으로 하는 이러한 산업 클러스터라고 하는 게 빠져 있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이 산업체가 뭔가를 적극적으로 실시하고 적극적으로 기여하고 뭔가 산업체가 경쟁력을 갖출 수 있는 이러한 것들이 반영이 돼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에는 이제 그 K방산이라고 하는 부분하고 우주산업의 결합을 통한 글로벌 방산 수출 Big4 진입이라고 하는 부분이 되겠는데요. 그동안 방산 부분은 굉장히 많은 성과를 이루어왔습니다. 요즘은 수출도 많은 부분 역량을 담당하고 있고요. 여기에 있어서 이제 우주라고 하는 부분이 이 방산의 한 영역으로 들어오게 되면 우리가 훨씬 더 경쟁력을 갖춰서 많은 방산 수출을 이뤄낼 수 있고, 거기에서 이제 저희들이 이제 점유율을 높여가면서 빅4로 진입하는 데 있어서 많은 부분 기여를 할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준비한 부분에 있어서 결론이 되겠습니다. 먼저 해외 우주산업은 민간기업 중심으로 굉장히 빠르게 기술의 혁신을 이루고 있습니다. 하지만 국내에서는 많은 포럼을 통해서 어떤 우주개발의 중요성, 산업체의 역할의 중요성이 강조를 되고 있지만 실질적인 산업체에 뭔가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러한 것들이 너무 부족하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그 다음에 기존에 나왔던 이제 추격형 기술에서 선도형 기술로 전환하지 않으면 글로벌 우주 경제 시대에서 굉장히 저희들이 주도권을 확보해 나가는 데 있어서는 많은 부족함을 느낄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부분이고, 앞으로는 이런 부분이 더욱더 심화될 것이다 라고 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국내 산업체의 경쟁력 강화를 위한 대응 방향 및 전략 수립을 통해서 우리가 2045년에 글로벌 우주 경제 강국으로 진입하기 위한 고민들이 많은 부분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다시 한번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그럼 이것으로 일부 순서 전문가 강연, 기조 강연 다 마쳤습니다.